영상을 통해서는 여러분들께 온라인 편의점 아니면 온라인 통닭집이라고 하는 뭐 이런 어, 주제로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동포대학을 하면서 인터넷으로 돈을 벌겠다라고 해서 달려드시는 어, 많은 어, 분들을 제가 보면서 또 동포대학을 보면서 여러분들께 인터넷 사업을 할 때는 이거를 하려고 해야 된, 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나시면은 아, 이 인터넷 비즈니스 하려고 내가 뛰어들면은 이렇게 해야겠구나. 브라이언 씨는 이렇게 추천을 하는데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뭐 그런 시간이 좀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일 먼저 제가 왜 제목을 온라인 편의점 아니면 온라인 통닭집이다 라고 제가 어, 제목을 잡았는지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포대학을 하면서 많이 저한테 질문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은 사실 뭐 그거예요. 빨리 이거 해서 인터넷으로 돈 되는지 안 되는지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사실은 사업을 하는 이유도 돈 벌려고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대부분의 경우는. 뭐 저도 사실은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럴 거고 그것이 뭐 나쁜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뭐, 뭐 하려고 하면 돈을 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어, 근데 거기까지 가기 전에 왜 그러면 저희가 이 사업이라고 하는 것에 뛰어드는지를 한번 생각을 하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적어도 여러분들은 아니실 수 있겠지만 저는 제가 한국에서 교육을 받고 자랄 때 어, 이런 생각을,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적어도 뭐 대학 다닐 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뭐 얘기 안 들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러니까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부모님, 저의 부모님이 이제 저의 나이 때보다 좀 더 되신 거죠. 그죠? 그래서 이, 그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때 보고 경험하셨던 거를 이제 주변에 제가 하는, 얘기하는 거를 들어보고, 어, 들었었던 얘기가 이거예요. 첫 번째, 사업하면 망한다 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죠? 참고로 저희 부모님은 사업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죠? 어, 그리고 주변에도, 어, 저희 친구가 있긴 있구나. 아무튼, 근데 대부분의 이게 사업하면 망한다 이 얘기를 많이 들었죠. 그죠? 어, 그래서 그 다음에 뭐, 그 또 얘기 많이 들었던 게 뭐예요? 주식 투자하면은 망한다. 이 얘기 저도 많이 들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투자는 하면 안 된다. 뭐 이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근데 또 반대로 부동산은 또 사야 된다. 이 얘기는 또 들어요. 그죠? 부동산은 가만히 있으면은 나중에 집값, 집값 무조건 올라가니까 막 이런 얘기 들어요. 그러니까 투자하면은 망한다. 이 얘기는 많이 들었고, 사업하면 망한다. 그죠? 그리고 그래서 안정적인 직장을 가야 된다. 그럼 안정적인 직장을 가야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좋은 대학을 가야 된다. 그래서 그냥 좋은 대학 가기 위해서는 그러면은 수능 시험 잘 보고 내신 잘 받아야 된다. 이게 제, 저는 그렇게 보고 제 알았습니다. 그죠? 여러분도 그렇게 하셔, 하신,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어, 뭐 한국에서도 분명 배웠을 수 있는 부분이겠지만 저는 이제 미국에 와서 이런 것들을 경험을 하면서 이제 배우게 됐던 게 이거예요. 아, 잠깐. 그럼, 그럼 얘기를 하면서 안정적인 직장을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걸 배웠는데, 안정적인 직장을 찾고 나면은 그 다음에 또 직장 생활 하다가 나중에 은퇴하고 되면은 뭐 한다? 편의점 차리거나 통닭집 차린다. 이, 이게 이제 제가 알고 있었던, 어, 이제 스킬이었어요. 근데 미국에 아무튼 와서 돈을 좀 벌어야겠다 해서 저는 그 생각을 가지고 또 저처럼 이민 온 사람들, 하, 한국에서 지내는 그 뭐지? 그 이민 온 사람들, 뭐 저뿐만 아니라 아시아 사람들은 그래서 뭐 하겠어요? 가장 대기업에 들어가서 안정적인 직장을 찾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판사, 변호사, 의사 뭐 이런 거 하죠. 그리고 부모님들도 그런 학교 가라고 막 열심히 하고. 근데 이상하게 사업을 한 사람들을 보면은, 돈을 크게 번 사람들을 보면은 사업한 사람들이에요. 이상하게. 그러니까 의사, 변호사 하고 나면은 뭐 억대 연봉까지는 찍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정말 큰 돈을 벌어서 정말 큰 집 살고 정말 좋은 하고 또 그런 그 자녀들을 그 판사, 변호사를 만들 수 있는 돈이 많으신 부모님들은 다 사업을 하고 있었어요. 이상하게. 그죠? 되게 신기하게. 그리고 부모님은 겉으로 보기가 안 좋아서 그렇지 여기서 무슨 큰 미용실을 하신다든가 큰 뷔페를 하신다든가 뭐 그냥 이런 뭐, 뭐, 뭐 음식 판다든가 식당을 한다든가 뭐 이러신 부모 세대들이 있는데 자, 자식들은 또 그렇게 이렇게 가요. 그죠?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업을 일단 해야 되는 거는 맞다라고 하는 제가 확신이 있는데 뭐 누가 모르나요? 그죠? 무, 무서울까 봐 그러는 거죠. 그리고 주식 투자. 저도 이거는 몰랐었었는데 왜, 왜 주식 투자하면은 꼭 제가 보고 듣고 배웠던 거에 무슨 사기꾼이다. 이게 뭔가, 어, 뭐 주식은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무슨 그 도박하는 것처럼, 어, 뭐 뭔가에 무슨 엄청난 아이디어가 있는 회사가 있어서 거기에 좋은 정보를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찾아서 돈을 내면은 돈을 빡 벌린다. 이 사기잖아요. 그죠? 근데 워런 버핏이라고 하는 분을 제가 이제 미국에 와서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분이 사업을, 그러니까 그분은 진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는 정말 큰 회사잖아요. 나름대로의 포뮬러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성장을 했는지를 보니까 이거는 운이, 그 사람은 다 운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긴 하겠지만 배워서 노력해서 된 거예요. 주식을 사고 팔 때도 나름대로의 이, 이, 이론이 있고 나름대로의 그 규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택을 해서 주식이 되는 거는 확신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죠? 자, 안정적인 직장. 와서 또 생각해 보니까 저는 참고로 어, 아주 작은 회사에서 한국에서 또 다녀보고 미국에 와서도 막 정말 다섯 명도 직원이 안 되는 작은 회사에서도 일해보고 사백 명, 많게는 대기업 다 일해봤습니다. 근데 모든 거를 다 다녀봐도 안정적인 직장은 없더라고요. 그럼 그렇다고 해서 한국에서 또 제 생각에는 많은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공무원 많이 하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뭐 나, 나쁜 게 아닙니다. 나라를 위해서 그, 어, 하는 건데. 근데 돈을 벌겠다라고 사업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공무원은 전혀 다른 개념이죠. 그죠?
근데 안정적인 직장 있나요? 사업도 없고, 그죠? 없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편의점 통닭집, 뭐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겠지만 사실은 통닭집, 통닭을 만약에 평생 나는 통닭에 관심이 있어서 나는 닭을 어떻게 키우는지, 어떻게 하면 좋은 닭을 키워서 어떻게 닭을 잘 삶아 잘 고르고 해서 맛있는 해서 정말 사람들에게 맛있는 닭 한 끼를 제공해야겠다. 뭐 그런 사람이 이제 뭐 그 비즈니스에 뛰어든다. 뭐 이거는 좀 다른 얘기겠죠. 내가 남들보다 내 정말 이걸 내가 먹어보고 맛있는 소스를 보니까 정말 괜찮더라. 그래서 사람들한테 좀 줬으면 좋겠다. 이 통닭집이 되잖아요. 그죠? 물론 한국이 통닭을 잘하니까 뭐 이렇게 하, 얘기를 하는 걸 수도 있긴 하겠지만 뭐 편의점도 마찬가지예요. 난 내가 뭔가 팔 수 있는 게 없으니까 편의점 하겠다. 근데 편의점 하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어렵잖아요. 좋은 위치 찾는 것도 문제, 좋은 위치를 잡아서 딜을 따는 것도 문제, 어떤 제품을 갖고 와서 서플라이 체인을 갖고 와서 제때 놓고 인권 그 사람들 찾는 거, 어떻게 하면 좋은 사람 manage 할 수 있는 거, 뭐 다 이게 다 비즈니스 엄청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비즈니스에 대한 일단 생각을 이렇게 갖고서 있는, 갖고서 이제 지금은 보고서 이제 저도 인터넷으로 사업을 하고 이제는 또 반대 입장이 돼서 어, 사업을 하겠다고 이제 인터넷 사업을 하겠다고 오시는 분들에게 제가 도움을 주고자 동포대학을 하면서 딱 이제는 눈을 뜨고서 사람들과 대화를 해보니까 아, 맞아. 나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를 사람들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최근에 정말 강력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촬영을 한 건데 혹시 여러분께서 인터넷 사업을 하실 때 나, 나 이제 살 길이 막막하니까 사업은 해야 되겠고 그냥 할 거 없으니까 통닭집 차려야지. 그냥 인터넷으로 하는 것이 초기 자본도 좀 적게 들고 그냥 시작하면은 그냥 통닭집 차려놓으면은 되겠지. 그냥 편의점 차려놓으면 되겠지. 라고 하는 그런 혹시 마음가짐으로 어, 인터넷 사업을 시작을 하신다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 한번 점검을 해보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뭘 배우고 그럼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는지 그걸 여러, 여러분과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하고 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업하면은 망하는 게 아닙니다. 사업하면 돈을 버는 거예요. 돈 벌려고 사업하는 거예요. 사업의 목적은 이게 어, 그 non-profit이 아니라 for profit이잖아요. 돈 벌려고 사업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게 이걸 돈 벌려면 하는 이 제 생각에는 세 가지 요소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에서. 뭐 그리고 또 다른 것도 보여드리고 주식 망한다. 이거는 여러분께서 생각을 하시면은 안 되는 게 남들이 모르는 무슨 어디에 좋은 정보가 들어왔더라. 이렇게 해서 이 지금 여기다가 돈을 내면은 돈 번다. 이 마음가짐으로 가면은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제 생각에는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주식 투자하는 것과 사업이 주식이라고 하는 것이 사업의 한 쉐어를 사는 거잖아요. 그죠? 일단 그 개념도 알고 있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사업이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는지 그거를 아는 것도 중요해요. 내가 전혀 의료계에 대한 내용이 전혀 없는데 어, 내가 의료계에 있는 제품에 뭔가를 투자를 한다. 이거 바보 같은 짓이에요. 그죠? 만약에 저 같은 사람이 어, 애플이라고 하는 회사에 애가, 애가 그 주식을 딱 보고 있다가 아, 이거 오르겠다, 내리겠다. 이거 제가 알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저는 그래도 가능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은 저는 쓰는 모든 제품이 애플 제품으로 되는 거고 애플에서 피처 하나를 바꾸거나 새로운 제품이 나오면은 아, 그래, 이거는 사람들이 많이 필요로 하겠다. 나는 쓰고 있으니까 알잖아요. 그죠? 내가 구글 주식을 보고 있겠어요? 안 보고 있겠어요? 내가 아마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주식을 볼까요? 안 볼까요? 내가 페이스북에서 하는 주식을 볼까요? 안 볼까요? 지금 여러분과 저는 인터넷으로 사업을 하면은 저는 페이스북을 통해서 페이스북이랑 비즈니스를 많이 합니다. 그죠? 뭐 직접 하는 것처럼 얘기가 될 수 있긴 하겠지만 페이스북에다가 광고를 많이 쓰니까 페이스북이랑 거래하고 있는 거죠. 페이스북에다 저 돈을 줘요. 내 제품이 있으니까 써주세요. 그럼 페이스북에 어떤 feature가 하나가 나왔다, 어떤 폴리시가 하나 나왔다, 바뀌었다. 그러면은 어우, 내가 이거 회사가 잘 될 것 같다, 안 될 것 같다를 전 알겠죠. 아마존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폴리시 하나를 바꿨다, 이런 새로운 제품이 나왔다. 나도 아마존을, 아마존에서 저도 돈을 벌잖아요. 그죠? 그리고 구글, 유튜브 이거 다 같은 회사긴 하지만 그 유튜브 통해서 지금 엄청나게 사람들이 그 뭐, 그 뭐라고 하지? 뭐 유저 늘어나고 있고 그러잖아요. 유튜버 한다고 한 사람도 많이 있고. 그러면은 구글에다가 투자하는 게 옳을까요? 안 옳을까요? 저 같은 사람은 이해할 수 있겠죠. 여러분도 비즈니스를 하시려면 그렇게 보셔야 돼요. 크게 매크로로. 근데 마이크로로 볼 수 있는 부분도 있어야긴 하겠죠. 근데 그 지식 자체가 없고 경험이 없는데 내가 그 비즈니스에 투자를 한다. 그럼 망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죠? 내가 갑자기 아무것도 모르는데 갑자기 무슨 의료계 제품, 바이오 컨텐츠, 에이아이 뜬다, 무슨 뭐, 뭐, 그 뭐 에이아이 뜨고 무슨 사 차 산업 뜬다, 뭐 이래서 갑자기 뛰어든다고 해요. 나는 사 차 산업은 뭔지도 모르는데 그냥 그렇게 딱 하더라. 그러면은 뜨면은 이상하겠죠. 그죠? 아니면 또 반대로 나는 그 아이폰 그냥 가지고 있으니까 애플에다가 뭐 투자할래. 뭐 이것도 이상, 이상한 거죠. 나 삼성 폰 쓰니까 삼성 잘 될 거다. 이게 아니죠. 내가 이 그 회사에 있는 제품들을 쓰거나 소모를 해보면서 이게 되, 되겠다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해가 돼야 되죠. 그죠? 아무튼 얘기가 길어졌는데 주식 투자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내가 뭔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써봐, 내가 안 써봤는데 그 내가 쓰겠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안정적인 직장 다시 말씀드리면 없습니다. 그런 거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우리가 무슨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다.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기왕 하는 온라인 편의점, 온라인 통닭집 같이 이 비즈니스를 만약에 시작을 했으면은 이런 생각을 꼭 했으면 좋겠다. 첫 번째, 일확천금. 어, 영어로 하면은 어, get rich quick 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단순, 단순에 이게 뭐 이게 딱 하나 하면은 빵 될 것처럼 뭐 제, 제 경험상으로는 어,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망하다가 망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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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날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빵 하루 터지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걸 올라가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그렇게는 안 된다라고 일단 머릿속에서 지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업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짧게 보면 안 되고 길게 봐서 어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해드렸던 것처럼 사람이 무슨 문제를 가지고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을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기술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 동포대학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아니면 여러분께서 다른 코스를 듣고 뭐 다 해도 돼요. 저도 이렇게 뭐 많이 해놨잖아요. 그죠? 무슨 전자책으로 하는 거, 뭐, 뭐, 클릭뱅크, 뭐, 뭐, 씨피에이 오퍼, 온라인, 뭐, 아마존 에프비에이부터 해서 티셔츠 파는 거 잔뜩 해놨었는데 이걸 통해서 그냥 copy and paste 해가지고 요거 그대로 해, 요거 그냥 내가 해놓은 거 그대로 해놓으면 되겠다, 이거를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께서도 카피할 수 있는 건 남들도 다 카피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보지 마시고 어떻게 페이스북 광고를 했지? 어떻게 웹사이트를 만들었지? 아마존에 가서는 어떻게 이거를 했지? 이 기술을 배우세요. 기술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거예요. 인터넷으로 사업을 하시려면은 아이템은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판매하고 그러는 거는 비슷하잖아요. 제가 사실은 뭘 설명하는 거냐, 인터넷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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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에서 요렇게 쓰면은 됩니다라고 하는 것을 기술로 생각을 하셔서 그 기술을 배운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보지 말고 나는 혹시 인터넷 코스를 들어서 요거를 카피를 해서 요거 그대로 하면은 짠! 돈이 되겠거니 라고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기술을 배운다 생각해서 일확천금, 여러분께서 듣고자 하시는 모든 코스, 제가 장담하는데 여러분께서 듣고자 하는 인터넷에서 있는 모든 코스가 안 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대로 해서 copy and paste만 하면은 되는 것이 아니고 그걸 통해서 기술을 배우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제가 마지막으로 꼭 설명드리고 싶은 게, 제가 이 동포대학 하면서 여러 이제 잘, 잘 되시는 분들, 그리고 잘 안 되시는 분들, 이게, 이게 좀, 이게 나름대로 이제 한 몇백 명 되시는 분들을 제가 이제 보면서 대화도 하고 연구를 좀 해봤어요. 그죠? 이제 나름대로 리서치를 한 거죠. 근데 이 단어가 나오면은 제 생각에는 그분은, 어, 어, 처음부터 잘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하다 보니까 재밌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돈을 벌었건 안 벌었건 하다가 보니까 재밌어요. 이, 이, 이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어, 진짜 백 퍼센트 돈 버는 것 같습니다. 이거 재밌어요.
에스이오 작업하니까 재밌어요. 어, 몰랐는데 페이스북 하다가 보니까 재밌네요. 이, 이게, 이, 이거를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이런 분들이 무슨 돈이 뭐 많으셔서 뭐 나는 뭐 어느 정도 돈이 벌려서 그러신 분들이 아니에요. 되게 재밌어요. 근데 그분들이랑 얘기를 하면은 더 뭐 몇 분 있으실 거예요. 이거 지금 들으시면서 지금 그, 어, 몇 분들이 아, 그래, 그 내 얘기하고 있구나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겠는데, 어, 재밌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저도 할 얘기가 많아져요. 그죠? 저, 저도 재밌어서 이걸 하는 거예요. 재밌어서. 돈 버는 것도 당연히 재밌죠. 근데 돈 버는 것보다 아, 나는 이렇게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 안 됐었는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지? 어, 그리고 저도 배우는 게 많이 있어요. 참고로. 근데 그런 식으로 저희가 사업을 하고 배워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을 벌려고 우리가 뛰어들긴 하지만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누군가의 문제, 문제를 해결해 줘야 돼요. 문제를. 누군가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그거를 풀 수 있는 무슨 기술력이 있는 거예요. 무슨 기술력이. 무슨 제품이 있든지 서비스가 있든지. 근데 그 기술을 사람들한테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하기 위한 어, 툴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어, 좀 이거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summary를 드리면 비즈니스를 하시려고 하시려면은 일확천금은 없다. 어디 갔어? 일확천금은 없다 생각을 하시고 기-, 대신에 나는 기술을 배워야겠다. 나는 국산사자 은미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그래도 기술을 배워서 기술을 배워서 아, 내가 이걸로 인터넷에서 내가 지금은 돈을 당장 벌면 좋겠지만 못 번다 할지라도 이건 누가 못 가져, 못 가져가잖아요. 페이스북 광고 어떻게 하는지 유튜브 광고 어떻게 하는지 어, 뭐 이거 어떻게 보잖아요. 열정! 나 정말 이거 재밌어서 하, 해봐야지. 이거를 보면은 여러분과, 어, 제가 또, 또 좋은 사업가로 얘기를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을 통해서 온라인 통닭집, 온라인 편의점 사람들이 혹시 그런 식으로 이 비즈니스를 생각을 하신다면은 한번 영상을 통해서 정말 일확천금 없다. 그리고 이왕 하더라도 내 인터넷 마케팅으로 하는 기술 배워야지. 다시는 누가 가져갈 수 없는 나 내가 가져주는 최고의 투자죠. 그죠? 그리고 내가 열정을 가지고 이왕 하더라도 나 정말 이거 재밌게 한번 해봐야겠다. 내가 통닭 뭐 인터넷으로 정말 통닭을 팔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한번 팔아봐야겠다 라고 하는 그런 열정을 가지고 좀 즐겁게 사업을 하고, 그리고 제가 늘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것처럼 정말 전 세계에 더 많은 사업가, 제가 이거 하고 있는 목표도 딱 하나입니다. 제 웹사이트 가서 보시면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해놨지만 어, 저는 이거 전 세계에 더 많은 한인 사업가를 정말 만들겠다는 뭐 이런 취지를 가지고 시작을 했으니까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스스로에 대한 소개를 좀 설명을 드리면 처음부터 제가 이 동포대학을 하면서 평생 사업가라고 얘기했죠. 그죠? 대학 다니면서 뭐 이거 한 거 다, 다 똑같아요. 평생 배우면서 내가, 어, 가, 배우면서 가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좀 마음을 가지고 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야기가 좀 길어졌는데, 어, 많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또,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혹시나 같이 되는 있는, 어, 얘기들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